안녕하세요, 쏭대표입니다. 3월 3주차 탈주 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배트라이의 anti-cheat로 3월 5일부터 10일까지 2,000명을 ban하였고 10일부터 18일까지 3,500명을 추가로 ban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다수의 quest들이 clear할 시 얻을 수 있는 경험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세 번째, 스호타의 sniper scav 수가 증가하였습니다. 네 번째, user scav가 등대에서 spawn되는 시간이 좀 더 늦어졌습니다. 다섯 번째는 직접 제가 경험한 부분이고 공지 내역이 아니므로 후반부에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훑겠습니다. anti-cheat로 BSG가 5,500명을 ban을 더 진행을 했네요. 제가 핵사태 관련해서 의견 개진한 적이 있었는데 당시 영상에서 제가 논하고자 하는 바가 있었기에 누락시켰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ban 공지를 띄우기 시작하면요, 한두 달 내로 결국에는 다음 스텝을 밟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ban을 했다라는 게 유저한테 체감되기 시작하는 정도가 있고, 더 나아가서 ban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핵이 관찰된다, 즉 어느 임계점에 다다랐을 때 더 이상 체감이 안 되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결국 핵 프로그램을 막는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가 슬슬 나올 겁니다. 그때부터가 진짜 BSG의 태도를 판가름하는 분수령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번 주 탈주 이슈에서 핵 작업장 이야기 드렸었죠. 핵 작업장이 털린 거랑 BSG가 핵 프로그램을 커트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BSG가 능력을 한두 달 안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결국 또 반복될 사안입니다. 한마디로 BSG가 핵 ban에 대한 공지를 띄우기 시작한 시점부터 시한폭탄이 째깍째깍 굴러가기 시작한 겁니다. 유저들에게 임계점이란 게 어느 정도 수준일지 모르겠지만 핵 ban에 대한 공지로는 더 이상 참아내기 어려운 지경에 분명히 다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다수의 quest들 clear 시 경험치량이 증가되었는데요. 저는 이런 패치는 BSG가 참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임이 오래됐다 보니 고인물들은 지들이 알아서 speedrun 하는 거고요. 중반부에 이르러서 새롭게 복귀하는 유저나 신규 유입 유저들로 하여금 조금 더 각 상인별 해금과 flea market 해금 등이 좀 더 수월할 수 있게끔 적절한 타이밍에 패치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절대적인 시간으로 봤을 때 어느새 초기화한 지 3개월을 향해 가고 있는 시점이니까요. 세 번째, street sniper scav 수 증가입니다. 이건 저도 현재 깨고 있는 quest였는데 map상으로 봤을 때는 딱 세 곳에서만 spawn하는 것으로 현재 알려져 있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도 이 스파리아 익스프레스, 그러니까 파인우드 호텔 건물들 건너편에 옥상 scav만 종종 잡았었거든요. 이 quest로 인해서 퀘스트 라인에서 조금 병목이 있었다고 판단을 했나 봅니다. 유저들이 어느 정도 street를 익혔다라는 전제하에 sniper scav 숫자를 늘렸는데 아직 자세한 위치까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에 정리된다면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user scav가 등대에서 spawn되는 시간이 늦어졌는데요. 이제는 등대가 신map의 지위를 street에게 건네주었다고 판단했다고 생각합니다. PMC 입장에서는 등대 퀘스트 중 특정 구역에서 scav를 잡는다거나 아니면 롱로드와 같이 UCav가 자주 다니는 곳이 필요했었는데 이러한 quest들을 아직 clear하시지 못했다면 평소보다 조금 더 늦게까지 raid 안에서 UCav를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UCav 플레이어들이 street가 주력 farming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전히 등대에서의 spawn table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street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farming하기가 어렵거나 오랜 시간 유저가 남아있기 때문에 유저 scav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등대가 나쁜 선택은 아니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제작 중 갑작스레 패치가 되어서 해당 사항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각 quest들의 요구사항이 좀 더 수월한 방향으로 변경되었고 보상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주요한 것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Colleges 파트 3, 세니타를 죽이지 않고 blue와 green key 및 몇몇 주사기를 제출하라는 오묘한 quest가 드디어 제대로 된 quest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연구소의 blue와 green key가 아닌 10장의 일레이드 lab 입장키 제출을 요구하는 형태로 변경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reward 또한 조금씩 변경되었으나 reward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black key card를 보상으로 주는 겁니다. Black key card를 상인 교환으로 사게 되면 약 300에서 350만 루블에 해당하는 값어치고, 현재 플릿 시세도 black key card 교환 매물이 풀리면서 안정화가 된 상태긴 하지만 이걸 reward로 준다고요? 세니타를 잡을 필요가 없어지면서 시즌 초반부터 black key는 얻을 수 있는 절호의 quest로 바뀐 것으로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Crisis란 quest네요. 원래 5개의 일레이드 레덱스를 요구하던 게 3개로 줄었고 스킬 보상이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세 번째는 헌터 quest로 우드 보스인 샷다맨을 25번 잡으라던 요구량이 20번으로 하향되었습니다. 보상은 달라진 게 없는데 만약 MK18이라는 라푸아탄을 쓰는 타르코프 내에 최강 저격 소총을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스위프트 1입니다. 우드에서 방어구와 헬멧을 착용하지 않고 PMC 20kill을 하는 quest가 이제는 15kill만을 요구합니다. 보상 또한 조금 상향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더 클리너입니다. 무려 리저브에서 raider를 50kill 하는 quest였는데요. 이제는 50kill이 아닌 40kill로 요구사항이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또한 보상도 약간 상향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등대지기 NPC를 출현시키는 퀘스트 중 가장 악랄했던 Assessment 파트 1, 즉 등대 신규 보스였던 지랴키가 나오는 등대 확장 지역에서의 PMC 20명 잡는 kill quest 요구 조건이 완화될 예정입니다. 이는 kill count를 해주는 지역이 확장될 예정이라고 했으며 다음 업데이트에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나머지 quest들은 등대지기가 주는 quest들이 바뀐 것으로 짤로만 대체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제가 현재 계속 겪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과도 공유한다면 좋을 것이라고 판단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번 시즌 초반부에는 제가 크게 고려치 않았었는데 유독 3월에 들어서 raider, 보스 및 보스 패거리들이 걷는 모션을 취할 때 아예 사운드가 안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게 저 혼자만의 경험이 아니라 제 주변에 플레이하시는 지인분들도 겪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제가 넌지시 이 부분을 물어봤을 때 어? 그런 것 같던데? 얘기 들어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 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정확히 뛰는 사운드는 그래도 들리는데 우리가 이제 탄창을 reloading 하기 위해서 뭐 잠깐 각진 공간으로 넘어간다거나 어떤 방 안으로 들어갔을 때 천천히 걸어오면서 붙는데 이 사운드가 아예 캐치가 안 되더라고요.
죽음 슬퍼진다.
저의 경우에는 전 시즌까지 원래 스팀 오디오를 켜지 않았었고 이번 시즌부터 도입된 binaural 시스템을 켜고 있는데, 제가 binaural 옵션을 켰기 때문인지 아니면 어떤 버그 문제인지 확실하게 와닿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라면 정말로 scav 혹은 raider와 보스들이 천천히 걸어오는 사운드 자체를 안 들리도록 했을 수도 있고요. 저의 경우에는 현재 Tactical Sports in-game 헤드셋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좀 더 거리가 떨어지거나 수류탄을 통해서 강제로 그들이 계속 움직이게끔 만들면서 최대한 안전한 방식으로 보스 및 raider를 잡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입니다. 아니고서는 개중에서는 가장 쉽다고 판단되는 르샬라 패거리마저도 굉장히 두려움을 안기는 존재가 될 것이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동일한 경험을 하셨다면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차 댓글로 자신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탈주 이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댓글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송 대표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